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다 쌓았고, 그 성벽을 쌓은 것이 그냥 성벽 쌓은 것에서 그쳐진 것이 아니라 초막절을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방향으로 흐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찾고 연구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회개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셨고, 그것이 9장에 나오게 됩니다. 9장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쌓고 회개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9장에 지난 수요일에 31절까지 보았고요. 오늘 이제 32절부터 보는 내용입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왜 그들에게 회개의 영을 주셨을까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한테나 회개의 영을 주시지 않습니다. 새로워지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싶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영을 주십니다. 아무나 길 가는 사람, 또 아무렇게나 신앙생활하는 사람 회개의 영을 받지 못합니다. 자신이 새로워지고 싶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음이 있을 때 회개의 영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역사가 그렇다는 것을 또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은 처음에는 자신들이 성벽조차 쌓을 수 없는, 다시는 우리는 일어설 수 없다, 이런 마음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벽을 쌓고 보니까, 아, 우리도 할 수 있구나, 우리도 다시 시작할 수 있구나, 이런 마음들이 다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새로워지고 싶었고, 말씀을 연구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회개하는 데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무엇을 회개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32절에 한번 보십시오. 9장 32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하면서 그들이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환난을 당하게 됐습니다. 이 환난은 앗수르 왕들의 시절부터 계속해서 내려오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그렇습니다. 남왕국, 북왕국으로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주전 722년경에 앗수르의 왕들이 와서, 앗수르 군대 장관이 와서 사마리아 성을 무너뜨리고 북이스라엘을 다 점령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 다윗 시대 가지고 있던 그 통일 왕국의 절반이 없어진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가 남한과 북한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 북한 땅이 중국에게 먹혀진 겁니다. 사라진 겁니다. 우리 동포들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셨는데 하나님의 백성 절반이 통째로 없어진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애통한 일입니까? 비통한 일이죠. 그래서 앗수르의 왕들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당하는 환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722년경에 자기들의 동포의 절반이 사라졌으면 그 남아있는 절반, 이 남왕국이라도 잘 지키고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전 586년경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제국이 이 유다를 쳐들어왔는데 이 유다 땅에 있는 지도자들은 우리가 애굽을 의지하면 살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 성벽 앞에 적이 와가지고 토성을 쌓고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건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게 큰 환난을 당하고 있는데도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엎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요. 저 애굽에서 군대가 오면은 그러면 자기네가 우리는 살 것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시대의 선지자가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가 회개해라, 그리고 항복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 환난은 면할 수 없다. 너희가 자복하고 회개하고 바벨론에 항복하면 그나마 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를 감옥에 가뒀습니다. 구덩이에 파묻었고 채찍으로 때리고 그 왕들 옆에는, 고관들 옆에는 거짓 선지자가 붙어서 하나님의 말씀 아닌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눈먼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마지막에 종말을 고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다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왕국이 살아있을 때 중간중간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놀라운 거는 뭐냐면 요시야 왕 이야기를 살펴보면 요시야 왕이 성전을 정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율법책이 거기서 발견됐습니다. 이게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율법책이 그동안 읽혀지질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이 성전에서 들려져야 하는데 성전 정비를 하다 보니까 율법책이 발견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뭐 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진 것이죠. 여러분, 한 세대만 내가 잘못 가르쳐도 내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 집에 성경조차도 읽지 않고 성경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도 못하는 자손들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일이 실제로 이 남유다 왕국에서 일어났습니다. 근데 요시야 왕이 죽고 나니까 그것도 다 묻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렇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다 사로잡아갔습니다. 잡아갈 때는 비참하게 잡혀갔습니다. 옷 벗김을 당하고요, 매를 맞고 잡혀갈 만한 사람은 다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성은 다 무너뜨리고 거기에 남아있는 사람은 비천한 사람들, 다시는 이 땅을 일으킬 만한 그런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만 그냥 거기에 남아서 그 땅에서 농사나 짓게 하고 그 땅의 지도자급 되는 사람들, 여인들 다 잡아갔습니다. 그렇게 비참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라고 하는, 우리 성경에 나오는 바사라고 하는 나라가 바벨론을 점령하고 큰 나라 제국이 되니까 고레스라고 하는 바사의 왕이 그 포로들을 돌려보내줬습니다. 일부를. 그래서 포로 잡혀간 지 50년 지나서 돌아왔습니다. 또 80년 지나서 조금 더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돌아온 사람들이 이 느헤미야와 백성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오늘 이 백성들이 회개하는 겁니다. 그 회개는 뭐냐면 앗수르 왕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지는 이 우리가 당하는 환난을 하나님 작게 여기지 말아주시고 제발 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절에 그 조상들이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시대가 무너지고 무너지고 140년 이렇게 흐르고 나니까 이제 와서 그 후손들이 말씀 보고 깨달아서 엎드리면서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유다가 다시 힘을 얻어가지고 어떻게 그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 강대한 영토를 다스리는 그 제국으로부터 이 작은 나라가 독립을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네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발 우리를 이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이방인의 이 속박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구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때늦은 회개인 것이죠. 그러나 다행스러운 거는 이때라도 이걸 회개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우리가 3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3절 같이 시작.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주님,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공의로우십니다. 여러분, 공의롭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 정의로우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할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공의는 하나님 성품이에요. 하나님 속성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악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벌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죄악 가운데 고통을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많이 준 자에게는 많이 되돌려 달라고 할 것이라, 적게 준 자에게는 적게 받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이 받았습니까? 그럼 하나님께 많이 드려야 되는 것이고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적으면 적게 받은 사람은 적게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받은 자는 많이 하나님께 되돌려드려야 된다. 적게 받은 자는 적게 되돌림을 받는다. 그게 공의입니다. 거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부자는 그 호화로운 집에 살면서 매일같이 기름진 것을 먹고 재미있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 그 거지 나사로 집 앞에 누워있는 그 거지를 되돌아보질 않습니다. 근데 그 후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지옥불에 떨어져서 물 한 방울만 달라고 애원하는 사람이 되었고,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받은 게 없었지만은 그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기게 되었고, 부자는 많이 받았으나 하나님 앞에 되돌려드린 것이 없어서 그는 지옥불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 이 땅을 다스리시는데 공의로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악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하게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무슨 회개를 하고 있습니까? 어떤 잘못을 고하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과 저는요, 때늦은 고백이 아니라 적합한 시기에 내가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해야 할 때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가 삶 가운데 행하는 이 모든 것을 보시며 공의롭게 다스리시는 주님, 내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나를 건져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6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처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예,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가 종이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슬픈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다 아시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출애굽시킨 백성입니다. 출애굽시킨 백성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려고 출애굽시켰거든요. 종으로 살던 사람들을 그 속박에서 풀어주셔가지고 자유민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소유로 그렇게 삼아주셨다는 겁니다. 세상의 종인 사람들을 건져주셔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아주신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성도입니다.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이대로 그냥 이 세상의 속박 아래서 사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지 않지요. 하나님 뜻을 구하지 않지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하려고 노력하지도 않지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것이 세상의 종입니다. 애굽 사람입니다. 애굽의 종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셔서 하나님 섬기는 하나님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 말씀으로 통치를 받는 백성, 그 사람들로 삼아주신 겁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건져주셔서 세상 종에서 하나님 소유, 하나님 종으로, 백성으로, 아들, 딸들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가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다시 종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입니다. 하나님이 이걸로 먹고 살아라. 이 소산물은 너희 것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너희들 것이라. 그렇게 해서 주셨는데 그 땅에서 종이 됐습니다. 여러분, 내가 월세 살다가요, 월세 살다가 하나님이 좋은 새 집으로, 내 집으로 하나님 주신 집에서 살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그 집을 빼앗기고요, 그 집에서 전세 살고 월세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집이었는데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너무나 슬픈 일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인데 세상의 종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잠깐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19장 5절, 레위기 20장 26절, 방송실에 자막이 있으면 한번 보여주십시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레위기 20장 26절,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예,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구별해 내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다리 하나 걸치고 하나님한테 다리 하나 걸치고 저 세상에 다리 하나 걸치고 교회에 다리 하나 걸치고, 여러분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너는 내 것이다. 나의 것이다. 내 백성이다. 내가 구속했다. 내가 핏값으로 너를 다시 샀다. 네 생명은 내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절대로 세상으로 돌아가거나 세상에 다리를 하나 걸친다든지 몸은 여기 와 있으나 마음은 빼앗긴다든지 그런 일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결코 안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세상 군왕의 종이 됐습니다. 이것이 언제까지 이어집니까? 계속 계속 이어지고 나흘만 하면 다시 힘들어지고 그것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하나님은 예수님 이 땅에 보내어 주셔서 다른 방법으로 이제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속하는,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 9장 37절 38절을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하고요, 도장 찍고 서명하고 임봉해서 하나님 이제 우리가 잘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나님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한테 약속했다는 겁니다. 그냥 약속이 아니에요. 서명했습니다. 도장 다 찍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새로워지겠다고 결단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군왕의 종이 아니고요, 세상 사상의 종이 아니고요, 세상 그 어떤 다른 무엇의 철학이나 사상이나 다른 것이나 우리를 구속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소유 삼으셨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신다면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보면, 우리가 나중에 수요일에 보겠지만 10장부터는 거기에 임봉한 사람들 이름 명단 다 기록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새로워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지 그것이 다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벽을 잘 쌓았어요. 그것이 절대로 끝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공동체가 새로워져서 하나님 백성으로 다시금 거듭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벽 쌓은 것은 아주 작은 시작이었습니다. 그 성벽 쌓는 걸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까지도 이제는 성벽을 쌓고 그 공동체가 완전하게 환골탈태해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비를 구하고 나는 소유된 백성이라, 하나님 백성이라, 그 사실을 늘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가 함께 주님의 자비를 구하며 살기를